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오스틴은 지난 시즌도 NC 상대로 정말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첫 타석의 결과는 안 따라왔습니다만 좋았습니다. 자, 왼쪽 높은 포물선을 그립니다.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오스틴 딘의 솔로포! 지난 시즌 NC의 강했던 모습을 2025 시즌도 이어갑니다. 시즌 두 번째 홈런포를 때려내고 있는 오스틴 딘.
자, 몸쪽으로 휘어들어오는 변화구 계열을 놓치지 않고 오스틴 선수의 특유의 빠른 타구 속도를 보여주면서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넘어갔어요.
예. 자, 오스틴 딘도 본격적인 홈런포 가동을 이번 시즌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역시 올 시즌에도 NC전의 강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네요, 오스틴 선수.
이어지는 4번 타자 문보경 선수의 타석입니다. 사실 치리노스가 초반부터 좀 흔들리면서 LG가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오스틴이 잘 끊어줍니다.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야구는 흐름의 싸움이거든요.
예.
초반의 흐름이 NC 다이노스 쪽으로 좀 기우는가 했는데 역시 LG가 강팀이네요.
데이비슨도 1타점 그리고 오스틴도 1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빠른 타구 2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2루수 글러브 아래쪽으로 빠져나갑니다.
글쎄요, 지금은 타구 자체는 상당히 빨랐습니다.
예,
자, 이거는 오스틴 선수가 좌중간 펜스를 넘어가는 타구 속도가 154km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발사각이 23도면은 완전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거든요.
지난 롯데와의 경기에서 시즌 첫 홈런을 때려냈던 오스틴, 오늘 NC 상대로 두 번째 포물선을 그렸습니다.